네, 에이피에스 호텔 조식입니다. 여기 뷔페처럼 차려놓지 않고 자기가 주문하고 앉으면은 갖다 주네요. 만들어서. 방비엥의 전경은 이렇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방비엥의 깽뉴이 폭포에 지금 왔습니다. 여기서 삼백 미터만 걸어 들어가면 깽뉴이 폭포라고 하는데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다리를 하나 일단 건너고요. 아, 근데 이거 삼백 미터가 이렇게 긴가요? 안 나와, 이렇게. 어? 물소리도 안 나는데? 아닌가요? 잘못 왔나? 공사하는 데가 나오네, 이거? 어? 저쪽에 뭐가 물이 떨어지는 게 보이긴 보이는데. 탕파이 깽뉴이와! 탕파이 깽뉴이! 깽뉴이와! 아멘! 아, 컵짜이. 컵짜이.
오케이, 오케이.
컵짜이. 아, 여기 뭐 공사를 하고 있네요. 아, 맞긴 맞네요. 근데 삼백 미터는 넘는 것 같은데. 아, 전망대 같이 이렇게 이런, 이런 공사를 지금 하고 있구나. 그래서 지금 구글에서 길 안내를 아예 지금 못하도록 하고 있어요. 아, 이런 이제 전망대나 이런 거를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 못 오게 하려고 구글에서 안내를 뺐나? 아, 근데 폭포는 이거 뭐 우기 때 아니고서 건기 때는 별 볼 일 없겠는데 이거? 아, 그러니까 여기 가서 봐라 이거지. 물 떨어지는 거를, 에? 이 전망대에서 봐라 이거죠 이거. 그래서 이거 새로 만들었네요 이거. 음? 건기라 물줄기가 좀 비실비실해요. 음, 물줄기가 좀 약해요. 높기는 한데 우기 때 저 위에서 떨어지면 그래도 물이 꽤나 좀 떨어질 것 같긴 한데요. 물이 바닥에도 말랐네요. 하허, 이런 이런.
사람도 없고 물도 마르고 그렇습니다. 자자자자자, 물이 요거밖에 없어요. 원래는 이 자갈들이 있는데 물이 꽉 차야겠죠? 이 자갈들이 있는데 근데 물이 없습니다. 건기라 물이 좀 말랐다는 얘기죠. 주주주주주주주주주. 이럴 때 드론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뭐 드론까지 아유 못하겠어요. 그렇게는. 아, 이렇습니다. 깽뉴이 폭포. 드론은 못하더라도 양해 좀 해주십시오. 다른 분들, 다른 유튜버들 드론 잘 하시는 분들, 특히 그 라오스가 좋아님, 아, 그 유튜브 보면은 드론 아주 전경이 끝내줍니다. 그분 아주. 내가 어떻게 보면 그분 때문에 진짜 얼떨결에 그냥 유튜브 시작했어. 그분 때문에. 예. 그분 영상 아주 끝내줍니다. 라오스가 좋아님. 예. 어쨌든 깽뉴이 폭포는 지금 건기에는 이렇다 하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폭포 바로 아래쪽에는 이런 웅덩이 물이 있네요. 아, 이런 데서 애들 물놀이 하면 좋겠습니다. 물이 엄청 맑은데요. 예. 어, 나비들 엄청나네. 물이 엄청 맑아요. 어. 저 위가 전망대, 아까 말씀드렸던. 그리고 저쪽 위가 깽뉴이 폭포 저쪽에 있죠. 그리고 이쪽에 전망대 있고 깽뉴이 폭포 있고 그렇습니다. 밑에 이렇게 맑은 물이 이렇게 있네요. 애들 와서 물놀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깽뉴이 폭포에서 조금 더 내려오니까요. 야, 여기는 더 넓은 데가 있는데요. 아까 그 출렁다리 있는 바로 앞이거든요. 근데 물도 엄청 맑고 저 안쪽은 좀 깊은 것 같아요. 여기는 얕은데 앞쪽은 얕은데 저 안쪽은 저, 저쪽은 좀 깊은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아이들 와서 물놀이 하기는 아주 제격입니다. 저 안쪽은 좀 깊은 것 같습니다. 저 안쪽은. 사람들 공사 끝나면 그래도 좀 올 것 같습니다. 여기. 깽뉴이 폭포가 여기 출렁다리에서 삼백 미터네요. 보니까. 어, 여기 출렁다리에서 삼백 미터입니다. 저 아래에서 삼백 미터가 아니고 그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현대식으로 지금 화장실 공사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대적으로 뭐 전망대니 뭐 이것저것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화장실. 이거 이런 게 예전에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편의시설들을 더 만들어서 이제 관광객들 더 유치하겠다 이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현대식으로 화장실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요 바로 앞에 다리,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요 바로 앞에. 저기 보이시죠? 출렁다리? 예. 저 다리가 있고, 화장실이, 화장실 공사하는 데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물놀이 할 수 있는 계곡이 또 한 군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깽뉴이 폭포 삼백 미터 더 가면 삼백 미터 깽뉴이 폭포고, 여기는 요 조그만 폭포는 깽론 waterfall. 그죠? 요 조그만 폭포는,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계곡 물로 이렇게 쭉 물, 계곡물이 내려오잖아요. 여기도 이제 원두막식으로 해갖고 요 계곡 앞에다가 이렇게 편의시설들을 짓고 있네요. 이렇게 지금 공사는 거의 지금 막바지 단계인 것 같아요. 이쪽에는 무슨 뭐 기념품점, 뭐 식당, 저 뒤쪽에는 화장실인 것 같고, 저 뒤쪽에 있는 건물은요, 요거는 식당이나 기념품점인 것 같고, 요 계곡 쪽으로는 그 방갈로식으로 사람들 돗자리 펴고 앉아서 놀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편의시설 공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식당이나 뭐 기념품점, 기념품샵 이런, 이런 게 들어오겠죠. 어. 그리고 저 밑에는 지금 이 밑에는 딱 봐도 주차장이죠. 네. 주차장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방비엥의 깽뉴이 폭포는 편의시설, 대대적으로 편의시설 보강 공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다 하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정식 개장은 안 했, 안 했고, 어, 이 편의시설 공사들이 완료가 되면은 그때는 아마 이제 정식으로 개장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주차시설도 크게 이렇게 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공사가 거의 지금 막바지에 지금, 지금 다 와 있는 상황이다 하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에, 아, 유니 와이파이 미버?
ມີ
미? 아하.
ເອີ
몇 냥?
ເປັນຮ້ານໃຫ້ ຮ້ານໃຫ້ນັ່ງຫຼິ້ນ ນັ່ງກິນເຂົ້າ
난 끼카오? 아, 난 끼카오? 난 끼카오?
ກິນເຂົ້າກິນນ້ຳ
아, 밥 먹는데 그냥? 아, 따로 이름이 없나?
ກິນເຂົ້າ ມີເມນູຢູ່ນີ້
아, 아, 메뉴. 아, 오, 오, 오.
ເອີ ພີ່
어, 근데 가격이 좀 비싸구나, 확실히. 어. 우리나라는 또 뭐 계곡에서 이거 먹으려면 가격 비싸잖아요. 닭백숙 같은 것도. 야, 비싸네, 여기도. <laughs> 확실히 물가라서 가격은 좀 비싸네. 대신 이제 저거 그냥 저기 가서 앉아서 먹는다 이거죠. 아, Pork, pork fried rice one, 능, 아, 레, 라오비어.
ລາວເບຍໜຶ່ງ
능, 냐이, 냐이 능, 어, 와이파이, 응, 어, 컵짜이.
ໂອເຄ
이렇게 주문을 하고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쪽에 다리가 보이고 물이 흘러내리고. 맨날 뭐죠? 그 방비엥 오면은 블루라군, 맨날 블루라군만 가서 할 일 없이 그냥 왔다리 갔다리만 하고 그러는데, 아이고 좋은데 알았습니다. 이게 오토바이 타고 한 삼십 분 오면은 여기 뚝뚝이 타고도 뭐 충분히 올 수 있어. 뚝뚝이 타고 한 삼, 한 사십여 분 걸리겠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쪽 맞은편에도 방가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에다가 물놀이도 할 수 있게끔 와서 뭐 음식 같은 거 좀 시켜서 하나 먹으면서 시간 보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좀 울려라. 야, 어른 밥 먹는데 좀 풍악 좀 울려야지. 아, 좋습니다. 시원하니. 야, 풍악은 왜 울리다 말어. 풍악을 좀 계속 울려야지. 어른이 왔으면은. 아, 여기 볶음밥하고 맥주 한잔 하고 있는데요. 아, 볶음밥 맛있네. 응? 원래 라오스 볶음밥 보면 질잖아요, 볶음밥이. 호텔 뭐 조식으로 나와도 거의 손도 안 대는데요. 어이, 근데 여기 볶음밥은 고실고실하니 맛있네요. 음. 경치가 좋아서 그런가? 밥도 맛있네. 하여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우리나라 계곡, 계곡물놀이 저리 가랍니다. 여기 남성강, 이게 지금 남성 다리 그 위쪽인데, 아이고, 사람들 그냥, 아유, 물놀이 아주 확실히 하네. 응? 라오스 사람들인데? 중, 중국 사람이 아닌데? 아, 예, 라오스 사람들도 완전히 여유를 많이 즐겨. 아유, 그래서 즐겨야지. 돈 벌어서 뭐해. 좀 즐기면서 살아야지. 어, 죄다 라오스 사람들이네, 여기는. 응? 죄다 라오스 사람들이네. 아, 이렇게 천막 쳐놓고 아주 그냥 물놀이 아주 제격입니다. 그냥 아주 시원하게 아주 그냥 저 건너편도 그렇고 계속이네요. 계속 그냥. 아, 아까 라오스 사람들도 비엔티엔이나 어디 외지에서는 방비엥으로 오겠죠, 놀러. 그죠? 이 사람들도 휴가 와야죠. 하여튼 물놀이 아주 제격입니다. 자, 남송강 다리에 방비엥에 왔으면은 이 남송강의 나무다리를 한번 건너줘야 방비엥 온 거죠. 이거 오토바이로 안 건너면 방비엥 안 온 거지요. 이거를 한번 건너줘야 방비엥 한번 왔다 간 거죠.